저희 파티가 워낙 빨라서 그냥 대충 슥슥슥 해도 뭐
그렇긴 하죠.
맞습니다.
오른쪽으로 빠져주시고.
저는 아직도 3패 패턴을 몰라요. <laughs>
쉽지 않긴 해요.
가시죠. 가시죠. 가시죠.
어우 잠깐만. 렉 걸려 가지고 힐을 잠시만요.
괜찮아요. bind 넣었어요. 천천히. 6, 5초, 4초, 3초, 2초. 풀려요? 네, 끝. 오, 다행이다.
아이 6 차도 못 썼네 이거. 저도 2 패 때 쓸게요 그냥 6 차.
괜찮아요.
아 3 패 때
한 분만 남기죠? 그냥 아싸리 쓰지 마시죠, 선생님.
아 네. 그래야겠다. 3 패 때 쓸게요 그죠 저는.
네.
무적이요. 무적이에요. 5초.
아닙니다.
나이스.
무적 끝.
네.
넘어갈게요.
뭐 여유가 심하네.
나이스.
아, 저 재사용이 터져가지고 극딜 조금 밀릴 수도 있거든요. 어떻게 할까요? 그냥 극딜 쓰지 말까요?
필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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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추시죠.
남은 극딜을? 아, 남은 극딜을 그럼 안 쓸게요.
네네.
네.
어차피 무리 안 해도 충분히 빨라서.
두 마리?
한 마리 조금 늦어요.
어,
뺨. 뺨 한 번 더.
어 이런. 아우. 이상하게 죽었구나.
두 마리예요?
감자. 권능. 사선도 곧 와요.
네.
사선 끝나고 왼쪽으로 살짝 뺄까요?
네. 왜 이렇게 안 되냐.
와, 잠깐만.
아우, 아파라.
왼쪽으로 조금만 빼죠, 이거.
전 1 분이에요.
어,
예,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
음.
프레이는 on이에요. 극딜 대신 말씀하세요.
저 27초.
저는 on이에요. 차면은 같이 하죠.
27초 뒤에 같이 하죠. 한 번에 넘어갈 것 같아요.
네.
저 20초.
아이, fountain 극딜 진짜.
왼쪽으로 좀 할까요?
네. 권능을 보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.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왜
갈까요? 고고.
피했습니다.
6차 넣어주세요.
제가 넣을게요.
사선 조심.
아, 제가 키다운 중이라 무적을 못 이었어요. 지금 무적 이을게요.
네.
네.
오케이.
어유.
5초.
이게 타수 분할 때문에 렉이 걸리는 건가?
오케이.
장난 아니네요 오늘.
맞아요.
그런 것 같아요. 6차 쓸 때마다 좀.
어이 장난 아닌데요.
한 번만 버티면은 뭐 다음 극딜 되면 끝날 것 같은데.
어우.
아, 자동 회복을 안 들고 왔구나.
어이 좀.
천천히 태어나셔도 될 것 같아요. 1분 30초 정도? 35초 남았어요.
네. 저도 30 초. 어 좀.
아, 이거 끝나고, 아, 20초 남았구나.
저 10초.
저는 이제 곧 온. <clears throat> 아, 보호막 나오겠네. 고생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
오늘 해방하시는 분들 축하드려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제가 오늘 깜빡하고 유행을 안 챙겨왔는데,
저도 없는데 혹시 있으신 분 계시나?
저도 안 가져왔는데.
아이, 저도 안 가져왔네요.
그러면
그 중에 제일 높으신 분이 가시죠. 그냥.
제가 그래도 풀 드랍이라 유행만 빼고 소제비까지 먹으면은 드랍 262%.
오케이, 가시죠.
가시죠. 거 있나요?
어,
아방상.
뭐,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냥,
없는 거 같죠 이거는?
네.
예, 그냥 저거 하시죠.
네.
가시죠 블링크.
<clears throat> 가자.
슉.
까비.
나
아,
수고하셨습니다.
아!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아, 해방하신 분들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축하드려요. 네, 해방하셔도 혹시 다음 달 유지되나요?
아유, 축하드립니다.
이 파티?
아, 저 해방해도 저는 뭐 이 팟 계속 있으면 저도 계속 하겠습니다.
저는 뭐 저번 달에 해방했었는데요, 뭐.
네, 저도
아, 아, 네.
하겠습니다.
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
아, 수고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많으셨어요.